헌법재판소가 사기 횡령 등의 범죄를 저질러도 가족이란 이유로 처벌하지 않는 친족 상도례가 헌법에 어긋난다는 판단을 내렸습니다. 앞으로 어떤 점이 달라지는 건지 이슈와 법률 박시영 변호사와 함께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그러니까
네, 친족 상도례 참 어려운 표현이긴 한데 최근에 뉴스가 워낙 많이 돼서 여기에 대해서 헌법재판소가 헌법에 불합치한다 이런 결정 내렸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설명해 주시죠.
네, 형법에는 친족상도례 규정이 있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직계 존속, 배우자 또는 동거 친척이 범한 재산범죄에 대해서는 형을 면제하도록 하는 규정입니다. 기본적으로 가족 내부 문제에 대해서는 법이 관여하지 않는다는 원칙 하에서 만들어진 규정이고요. 천구백오십삼 년 형법이 제정될 때부터 포함되어 있던 규정입니다. 다만 헌법재판소는 이번 결정을 통해서 그러한 친족상도례 규정이 피해자의 재판 절차에서의 진술할 수 있는 권리를 침해하고 특히 취약한 지위에 있는 가족 구성원에 대한 경제적 착취를 용인할 우려가 있다라고 판단하고 헌법 불합치 결정을 하였습니다.
네, 헌법 불합치라면 사실 위헌이랑 헌법 불합치는 좀 차이가 있는 거죠? 어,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위헌 결정은 말 그대로 헌법에 위반되는 법률의 규정이기 때문에 위헌 결정을 하면 그 즉시 법의 효력이 이제 없어지는 것이고요.
예. 어.
헌법 불합치 결정은 위헌에 준할 정도로 보이기는 하나 다만 국회가 어느 정도 입법 재량이 있기 때문에 음.
예.
국회로 하여금 규정을 스스로 바꿔서 어, 헌법에 반하지 않는 규정을 만들도록 하는 제도가 헌법 불합치 결정입니다.
네. 이게 이천십이 년에는 이제 헌법재판소에서 이거 법에, 법이 이제 헌법에 만족한다, 합헌 판단을 내렸는데 이번에는 또 그때는 맞고 지금은 틀려 이 느낌이 있거든요. 어떤 차이인지.
네, 동일한 규정에 대해서도 헌법재판소가 시대가 바뀜에 따라서 달리 결정하는 경우는 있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이천십이 년에도 이 친족 상도례 규정이 헌법재판소의 결-, 심판대에 오른 적이 있습니다. 다만 당시 헌재는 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가정 내부 문제에 대해서는 국가가 형벌권을 발동해서는 안 된다는 그런 원칙 하에 제정된 친족 상도례 규정의 입법 취지가, 어, 타당하기 때문에 헌법에, 어, 위반되지 않는다라고 판단을 했던 것입니다. 어, 다만 이번 결정을 보면 이제 사안을 보면 이제 상급 지체 장애인이, 어, 가족에 대해서 이제 그 어떤 형사고소를 한 사안이었습니다. 다만 친족 상도례 규정이 그대로 적용되게 되면 말씀드렸던 것처럼 취약한 지위에 있는 가족 구성원이 이른바 피해 사실을 진술할 권리조차 이제 보장되지 않기 때문에 이번에는 헌법재판소가 전원일치로 위헌 결정, 아니 헌법 불합치 결정을 하게 된 것입니다.
예. 하하. 친족 상도례란 게 혹시 이게 우리나라가 워낙 그 가정의 일은 가정에서 끝내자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에만 적용되어 왔던 건지 아니면 해외에도 이런 사례가 있었던 건지 궁금합니다.
네, 이제 로마법에 따르면 이제 법은 가정의 문턱을 넘지 않는다라는 법 원칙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로마법의 기초에서 만들어진 이른바 대륙법 체계, 뭐 독일, 프랑스의 경우에는 친족 상도례 규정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런 대륙법 체계의 기초에서 만들어진 것으로 평가받고 있는 일본이나 우리나라의 경우에도 정도는 달리하지만 이제 친족상도례 규정을 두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나라의 경우에는 고소가 있어야 처벌할 수 있고 어떤 나라의 경우에는 일률적으로 처벌을 면제했던 것이고요.
예.
반면 이제 개인의 사유재산을 중시하는 어떤 영미법 체계에서는 이제 친족상도례 규정이 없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이 규정은 우리나라에만 있는 조항은 아니고요. 이 대륙법 체계를 기초로 만들어진 나라에서는 친족상도례 규정이 이제 있었습니다.
아하. 그러니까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에도, 그러니까 친족 상도례라는 게 이런 거죠. 에, 내, 나와, 나와 자녀 간에 혹시 내가 자녀의 지갑을 이렇게 가져가더라도 이게 돈의 액수가 얼마든지 처벌은 없다, 이런 말인 거죠.
그렇습니다. 다만 이제 재산범죄에 한정이 됩니다. 그래서 이게 사실은 이제 역사적으로 보면 이제 동거 가족들, 특히 뭐 직계 존속, 뭐 비속 이런 관계에서는 이제 재산이 공동으로 관리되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존속 비속이라면 할아버지 때부터 손자 때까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직계 존속, 그러니까 아버지와 자녀의 문제 또는 뭐 남편과 아내의 문제, 그리고 이제 같이 같은 집에 거주하고 있는 동거 친족의 아.
아, 아, 아,
경우에는 이걸 공동으로 관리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족 재산이라고 본 거군요.
다만 뭐 예를 들면 살인, 강도와 같이 뭐 재산범죄가 아닌 경우에는 처벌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건 완전히 다른 얘기인 거니까요.
그렇습니다.
예.
예.
그렇다면 최근에 있었던 딱 듣는 생각이 개그맨 박수홍 씨 문제, 그리고 최근에 박세리 이사장 문제, 이런 것도 역시 친족 상도례에 적용되는 건지 궁금해집니다.
그렇습니다. 그 박수홍 씨 같은 경우에는 이제 횡령 이슈였습니다. 그래서 박수홍 씨 재산을 이제 아버지가 횡령을 한 것인지 아니면 큰 형이 이제 횡령을 한 것인지에 대해서 다툼이 있었고요.
예. 예, 그 당시에는 아버지가, 아버지가 내가 다 한 거다 이렇게 하셨는데,
그렇습니다. 네, 그때 이제 아버지가 그렇게 진술했고요. 그건 아마 이제 친족상도례 규정을 적용을 전제한 이제 진술이었고요. 다만 이제 당시 수사기관에서는 이제 형을 기소를 했습니다.
예. 아, 그럼 재판부도 그렇고 검찰도 그렇고, 아니, 수사기관도 그렇고, 어, 아버지 말보다 형이 그걸 했을 가능성이 높다고 이렇게 본 거죠.
그렇습니다. 이제 수사 과정에서 아버지가 아니라 이제 형이 했던 것으로 수사기관에서는 판단을 한 것이고요.
예. 예.
박세리 이사장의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아버지와의 금전적인 문제가 지금, 지금 문제가 되고 있고, 만약에 아버지가 뭐 재산상의 범죄를 저질렀다면 친족상도례 규정이 적용이 되게 되는데, 다만 사안에서는 이제, 이제 박세리 이사장 측에서는 이런 친족상도례 규정을 회-, 피하기 위해서 적용을 배제하고 음.
예.
다른 법을 적용하기 위해서 이른바 사문서 위조 뭐 이런 죄목을 적용해서 고소를 한 것으로 그렇게 지금 언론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제가 없는 질문이긴 한데 이 질문 박, 그쪽, 그러니까 박세리 재단 같은 경우는 이제 개인이 아니라 법인인 거잖아요.
예, 예.
예. 그리고 박세리 씨 아버지는 개인인 거고, 그래서 이 관계는 어떻게 되는 건지.
네네. 법인과 개인 간의 관계라면 당연히 친족상도례 규정은 적용되지 않는 것인데요.
예.
만약에 그 재산 자체가, 그러니까 아버지가 문제, 그 문제, 그 수사 대상이 되고 있는 재산이 박세리 씨 개인의 재산인 경우에는 이제 친족상도례 규정이 적용이 되게 됩니다.
아하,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 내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이렇게 하라는 건데, 그러면 국회 입법 과정에서는 좀 쟁점이 되는 부분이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게 헌법 불합치 결정이 내려졌기 때문에 이제 공은 국회로 넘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국회가 어떤 형식으로 법을 제정할 것인지, 개정할 것인지에 대해서는 이제 국회의 권한이 있습니다. 다만 헌법재판소가 일률적으로 형을 면제하는 규정 자체가 헌법에 불합치하다고 판단했기 때문에 조금 다른 형태의 입법이 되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음.
예를 들어서 지금 먼 친척에 대해서는 고소가 있어야만 처벌을 하도록 되어 있거든요.
예.
그래서 그 규정 자체는 이번 헌재 결정에서도 합헌으로 결정이 됐습니다. 따라서 뭐 직계 뭐 존속이나 아니면 배우자의 경우라고 하더라도 이제 고소가 있는 경우에 한해서 처벌할 수 있도록 하거나 혹은 조금 상대적으로 먼 관계에 있는 친척인 경우에는 뭐 반의사불벌죄, 즉 어, 의사에 반해서는 처벌하지 않도록 하거나 하는 방식으로 입법이 될 확률이 현재로서는 매우 높아 보입니다.